안녕하세요. 토탈공예 강사 한미옥입니다. 오늘은 사 차시로 저번 시간에 이어서 나만의 텀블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차시에 이어서 오늘은 예쁜 글씨 캘리그라피를 한번 해볼 건데요. 캘리그라피라고 하는 것은 어, 손글씨인데 본인의 감성과 감정을 담아서 쓰는 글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이렇게 쓴, 써본 문구는 가장 예쁜 생각을 너에게 주고 싶다라고 이렇게 써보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캘리그라피를 쓰려고 준비하신 분들은 제가 정한 문구 말고 좋은 글귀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준비하셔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가장 캘리그라피의 기본은 그러니까 똑같이 정확하게 쓰는 것보다 어, 강약과 크기 조절을 하셔가지고 저는 주고 싶다라는 문구를 조금 더 강조하고 싶어가지고 주고 싶다라는 어, 글씨를 좀 크게 두껍게 썼어요. 위에 글씨도 강약이 좀 들어가서 가늘게도 써보고 좀 두껍게도 써보고, 그리고 캘리그라피는 글자와 글자 사이가 붙어 있고 글자와 글자 줄이 떨어져 있지 않고 붙어서 이렇게 덩어리감 있게 모아서 쓰는 게 보기가 좋다고 해요. 그거 유념하셔가지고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저희가, 어, 배경색을 능소화를 이렇게 그려보았어요. 다들 마무리가 되셨죠? 그 안에 들어있던 작은 세필붓, 세필붓 하얀 걸 꺼내셔가지고, 어, 연필 잡는 것처럼 편하게 잡으시고 검정색 물감을 팔레트에 좀 덜으신 다음에 붓에 물감이 너무 많으면 가는 글씨가 힘들고 두꺼운 글씨를 할 때는 물감이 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어, 위에 가는 글씨를 쓰기 위해서 물감을 조금 덜어서 붓에 최대한 물감이 적게 묻어있게 이렇게 닦아줄 거예요. 음. 그리고 저는 직접 쓰지만 제 영상을 보면서 저번에 연습지 드린 거 있죠. 이 연습지 안에 한번 연습을 하고 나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 가운데 여백을 그래, 그렇게 해서 비워뒀거든요. 글씨를 쓰려고. 어, 이 안에다 한번 써볼게요. 어, 그리고 캘리그라피는 서예하고 다른 게, 어, 앞에 부분, 뒤에 부분을 뾰족하지 않고 약간 둥글게 쓰는 게 매력이에요. 그리고 글씨가 그 다음 가야 할 곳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가는 선을 이렇게 연결을 하시는 게 또 보기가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글자와 글자 사이를 띄우지 말고 여기 남는 여백에 맞춰서 저는 이 안에 빼곡하게 메꿔지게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음. 그리고 글씨를 쓰실 때 다 똑같이 쓰면 재미가 없어서 저는 장자에 아자를 이렇게 길게 하기도 하고 뿐자에 우자를 이렇게 길게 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너자에 어를 이렇게 길게 하기도 했고. 그래서 획이 일괄적으로 똑같지 않고 약간의 차이를, 변화를 두면 좋을 것 같은데요. 또 다 똑같이 길게 하면 또 보기가 싫으니까 한 줄에 보기 좋게 한두 개 정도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장을 이렇게 썼고 예쁜 자를 쓰실 때는 저는 여기 안에 들어가게끔 자리를 채우려고 해요. 그래서 이응을 여기에다가 자리를 잡고, 자, 이 획은 조금 길게 하려면 이렇게 끝까지 가서 그 다음 획에 연결되게 살짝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분자를 기-, 획이 길으니까 정중앙에 하시려면은 우자가 이렇게 옆으로 삐져나와야지 중앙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여백이 있어서 저는 또 이쪽에 음, 그림이 위에 올라가도 상관없으니까 하시다 보면 그림 위에도 살짝 이렇게 올라가도 걱정하지 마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여백이 많아서 저는 너자를 이렇게 길게 한번 써볼게요.
자, 이제 자잔하게 이렇게 작게 썼는데 주고 싶다는 저는 좀 크게 쓴다고 말씀드렸죠. 어, 크게 쓸 때는 붓에 물감을 좀 듬뿍 찍어가지고 붓을 끝만 아니라 약간 붓을 눌러가지고 두께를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자를 이렇게 길게 하고 싶으시면 조금 더 길이를 주시고, 자, 싶다는 조금 더 이렇게 다르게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음, 캘리그라피는 딱 정해져 있는 글씨는 아니니까 본인들의 느낌이나 감정을 담아서 예쁘게 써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글씨가 좀 정확하게 보이기 위해서 세필붓을 조금 많이 연습을 하시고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다 쓰신 분들은 텀블러에 이제 한번 담아 볼 건데요. 물감이 완전히 건조한 다음에 넣으셔야지 텀블러 안에 묻지 않을 것 같아요. 어, 하루 정도 두었다가 텀블러에 넣으셔도 되고, 지금 넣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드라이로 말려가지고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포인트로 저는 큐빅을 이렇게 한 줄씩 드렸거든요. 어, 제가 붙이고 싶은 자리에 이렇게 큐빅도 꽉 눌러야지 떨어지지 않으니까 붙이고 나서 손으로 한번 세게 이렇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큐빅을 이렇게 모아서 좀 붙이고 나머지는 흐트러지게 이렇게 멀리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여기 글씨 위에다가도 한번 붙여보시고, 자, 큐빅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보다 저는 요 정도 포인트로 한번 넣어보았어요. 자, 이렇게까지 마무리가 되신 분들은 텀블러를 텀블러 안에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분리가 플라스틱하고 스댄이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풀어 보시고, 텀블러 안에 홈이 있어요. 홈 안에다가 어, 지금 그린 것을 끼워 넣으신다고 생각하시고 위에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안에서 이렇게 말아 주시고 다시 플라스틱을 위에다가 끼워서 깍 눌러 주시면 압축이 돼요. 그리고 밑에 부분도 안에 넣고 돌려주시면 이게 완전히 잠겨서 세척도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에 쓰시고 세척하시고, 그리고 위에 뚜껑은 이렇게 돌려서 음, 쓰시면 되고, 여기는 열어서 물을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텀블러를 마무리를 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를 해 보았는데요. 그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속상해하지 않으셔도 이렇게 멀리서 보면 아마 그럴싸하죠. 어, 나름대로 본인들이 그리신 거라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텀블러니까 어, 많이 애용해 주시고 일회용 줄이기 다 같이 동참하셔서 환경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끔 저부터 텀블러 많이 사용하도록 할게요. 어르신들도 어, 많이 애용해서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보고 다음 오 차 시에는 오프라인에서 찾아뵙고 인사드릴 수 있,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